네, 저희는 지금 사누르 비치에 나왔고요. 아, 여기 일출이 진짜 멋있어요. 일출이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우유니 사막처럼 물이 저쪽 앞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멀리에서부터 막혀가지고 물이 안에 들어와 있는 물들이 거의 거울처럼 미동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반사가 돼서 거울처럼 투영이 됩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이런 바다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서해에 가면 이런 걸 볼 수 있나? <laughs> 모르겠는데 저기 지평선을 기준으로 여러분, 이게 발리 사누르의 아침입니다. 구름도 멋지고 해도 멋지고 역시나 구름이 많이 껴서 일출은 보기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이제 이게 이제 밀물이 되면서 물이 들어옵니다. 네. 들어오면서 여기가 막 밑에가 이제 물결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모습은 못 보는 거죠. 지금 이 시간에만 딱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모습. 저희는 지금 숙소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고요. 그래서 지금 시각이 일곱 시가 안 되는 시간인데 오픈을 했고, 이렇게 빵 종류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크로와상, 페스츄리 종류가 이렇게 있고, 어, 아침에 일출을 보고 커피 한 잔이 땡겨가지고 왔고요. 디저트류도 이렇게. 네, 이게 이제 발리의 일상이죠. 사누르의 일상. 아침에 해변에 나가서 일출을 쫙 보고 돌아오는 길에 커피와 크로와상을 탁 먹어주고 그런 거죠. 발리 온 지 벌써 십 일이 넘었죠. 네, 어느덧 십 일이 넘었습니다. 시간이 참 잘 갑니다. 우붓에서 칠 일 있었고 여기서 지금 오 일 정도 있었네요.
아, 시간 이렇게 빨리 가지? 네, 빵이 나왔습니다. 네, 와이프가 주문한 크로아상이고요. 요게 여기 시그니처인 애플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그냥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시킨 거고, 시키다 보니까 또 빵 욕심이 나서 원래 아무것도 안 먹겠다 했는데 애플파이는 미니로 작은 걸로 시켰습니다. 먹어볼까? 음, 음, 아우, 이 페스츄리가 너무 여러 겹의, 그 얇은 여러 겹의 페스츄리가 이렇게 싹 들어가는 느낌이 너무 좋다. 먹어봐. 어, 맛있다. 너무 달지가 않아. 그래서 좋아. 여기 오시면 이 가게 시그니처가 애플파이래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 드셔보십시오. 어, 저 애플파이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시그니처라고 해서 작은 걸로 시켜봤는데 진짜 페스츄리가 얇고 바삭하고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네, 커피가 나왔습니다. 와이프는 아메리카노, 저는 라떼.
깔끔한 아메리카노.
저에게 사랑을 담아서 하트를 날려줬네요. <laughs> 저희가 이제 이모네라고 요 근처에 한식당이 하나 있는데 거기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발리가 너무 살기 좋다고. 응? 그래서 식모도 한 두 명 쓰고 수영장도 딸리고 기사도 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은 자고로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근데 그 얘기는 하셨어요. 타지에서 살다 보니까 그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게 있대요. 설명하기는 참 어려운데 그런 게 있다고. 그분도 한 외국에서 십 년 넘게 사신 것 같더라고요.
난 한국이 좋아. 외국은 가끔 여행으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노후에 보라카이에서 살고 싶다 했잖아.
아,
또 바뀌었어?
그건 노후에.
네, 저희는 그럼 숙소로 복귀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사누르 해변가에 나와 있고요. 네, 지금 시각은 아홉 시가 안 됐습니다. 나와서 바닷가에 자리를 잡고 앉았고요. 여기가 나무 그늘이 해변 앞까지 쳐 있어서 되게 시원해요. 나무 그늘 아래 있으면. 야, 맞다.
미고랭이다.
미고랭도 궁금하긴 하다.
뭐 저 짜장밥.
어디에 미고랭이 있어?
저기 있잖아. 미고랭.
우리 이제 먹자.
어, 근데 오늘은
와, 가지도 있고.
다 있어. 풀이야, 풀.
우리 이제 먹자. 맛있겠다.
네. 저는 지금 와룽 크칠에서 밥을 먹고 거기에 콘이 있어요. 야채튀김 같은 건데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맥주 안주로 이걸 사갖고 테이크아웃. 바로 그 앞에 젊은 청년, 잘생긴 청년이 그 사테바비라고 해서, 네네, 포크 돼지고기 사테를 즉석에서 구워주는 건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현지인들도 많이 찾는 것 같아서 하나당 이천 루피아여서 열 개 일단 포장해서 가려고 얘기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숙소를 교체했습니다. 아비안 하모니 호텔이고요. 원래 여기를 칠 일 예약했고, 그리고 이틀 더 예약을 했었어요. 어제 아침에. 근데 좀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일단 가장 큰 문제가 베개랑 침구가 다 막 곰팡이가, 겉에 커버 안쪽에 속베개 보니 곰팡이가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체를 요청했는데 베드는 교체를 못했죠. 베개는 교체를 해줬고 늦게나마. 그 다음에 뭐 막 여기저기 화장실 안에서도 막 고장이 나고, 그리고 핸드 샤워기, 핸드 샤워기가 또 고장나서 물이 막 쫄쫄쫄 나요. 첫날부터 그랬는데 좀 참았어요. 이 정도는 참아야겠다 하고 참았는데 오늘은 또 에어컨이 고장난 거예요. 근데 언제 고쳐질지 기억도 없어. 그래서 아고다에 클레임을 걸어서 아고다를 통해서 예약한 거라, 네, 체크아웃을 원래 삼 일 더 남았는데 내일 체크아웃을 하기로 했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지금 교체해준 방이고 바로 옆방이고, 여기는 에어컨도 잘 나오고 시원은 합니다. 방은 기본적으로 넓어요. 방은 넓, 넓은데 베드도 크고 너무 그런 건 좋은데 상태가 안 좋아서 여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인테리어가 이 방이 훨씬 좀 나아요. 그리고 뭐 수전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물이, 물이 안 나왔거든요, 한쪽은. 근데 여기는 수전이 두 개 다 물도 나오고, 와이프 말로는 우리한테 후진방을 줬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근데 거기, 거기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돌리면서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틀기만 하면 끝이에요.
맞아요. 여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것도 더 좋아졌어.
수전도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올리면 되는 거예요. 사실 어느 정도 막 뭐 우리가 오성급 호텔을 간 게 아니니까 어느 정도 감안하고 좀 참고 지낸 것도 없잖아 있었는데, 아, 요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얘기했고, 아고다에서 이런 부분들 사진 자료를 보내니까 바로 호텔 측에 얘기해서 네, 조치를 해줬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저희는 내일 꾸따로 넘어갑니다. 여기 여기요, 하이야 하이야, 일로 들어가야 돼. 네, 저희는 신두 야시장 왔습니다. 오늘 신두 야시장 안 오면 못 올 것 같아서 왔습니다. 나름 명소인데 와야죠. 사누르에 딱히 할 만한 그것도 없어서 야시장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쾌적하네. 좋네. 와우. 그 유명한 집들이 있더라고.
양고, 양고기 사테. 이게 진짜 맛있대. 그 치킨이랑 비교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음.
두 군데가 있는데 두 군데 중에 외국분이 하는 데가 있고 현지 사람이 하는 데가 있다는데, 일단 사람들이 많은 데가 맛집이다.
저기에 저것도 있다. 마이 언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
네, 몇 공기? 해서 그렇게 해주시는 거, 그것도 맛있대. 기본으로 시켰습니다. Thank you. How much? 네, 저희는 사테 kambing이랑 양고기죠. Gulai kambing을 사러 왔습니다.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확실히 밤 되니까 사람들이 많아지네요. 조금 일찍 왔던 게 나을 뻔했는데 저녁 먹을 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습니다.
알았어.
이거 같이 먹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김치 비슷한 거랑 먹나 봐. 이거 소스를 찍어 먹는 건가 본데?
음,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거 먹으면 목말라질 것 같아. 저기 나가면 있는 거야.
하유는 맛이 어때?
나쁘진 않나.
뭐 너는 맨날 무슨 맛만 보면 나쁘진 않아요. 맛있으면 맛있다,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짜면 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나랑 기준이 다를 수 있잖아.
그거는 다른 사람 기준인 거고 엄마는 너한테 물어봤으니까 네 기준을 말해야지.
맛있어.
에이그.
신두야 시장에서 그러니까 그 양고기 사테랑 양고기 커리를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시켰고 옆에서 아저씨께서 열심히 양고기를 구워주고 계십니다. Gulai kambing이랑 그리고 사테 kambing, 그리고 이미 흔적은 없어졌지만 여러 가지 시켜줘. 네, 아우, 신두시장 저녁에 오니까 핫한데 아주. 아, 여기가 과일, 생과일 주스인데 망고 주스, 과일들이 다 맛있대요. 망고 주스를 하나 시키려고 합니다. 음,
망고가 엄청 노래가지고 맛있게 생겼어.
음.
와, 되게 큰 망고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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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노랗네.
어, 저희 아내가 노래 엄청 달대.
아, 초록색도 안에가 노랗구나.
이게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똑같아. 말레이시아 저렇게 크거든.
아, 망고를 저렇게 깎으시는구나.
망고가 겉은 완전 초록색인데 안은 샌 노랍니다. 와.
Em biết là đi ăn lớp nha.
Yes. Yeah, yeah, sugar.
Mango?
어, 망고.
망고, 망고,
야, 망고가 살아있는 걸로.
Watermelon.
Thank you.
여태까지 먹었던 수박 주스 중에 제일 달아. 엄청 달아.
맛있어? 응. 하이는 어때?
엄청 맛있다, 이거. 달달해.
망고 주스 맛있어?
이거 안 먹으면 아빠 후회한다.
<laughs> 어때?
센스 짱.
<laughs>
가는 길에 누텔라 또 다시 사가지고 갖고 오자.
응. 응. 그래?
네, 저희는 신두 야시장에 다녀왔고요.
이거 진짜 천국의 맛.
어, 샤워를 했고 거기에 보면 이렇게 젊은 건실한 청년, 저희 와이프를 아주 예의도 바르고 에티켓도 좋은 청년이 만드는 그 빵이 있어요. 근데 빵을 처음에는 그냥 기본 basic으로 해서 regular로 해서 우유인가 뭔가 연유인가 들어간 걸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우리 큰딸이 너무 맛있다고 하나만 더 사달라고 해서 누텔라를 샀는데 와, 그냥 basic도 맛있는데 누텔라는 한 세 배,
나는 베이직에 두 배 더 맛있어요.
나는 세 배, 난 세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gasps> 누텔라가 찐입니다. 와, 누텔라 꼭 드십시오. 진짜 아주 고급, 고급 누-, 어, 고급 초코 케이크를 먹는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찐찐찐찐찐이야.
아주 바삭하면서 촉촉하면서 달달하면서. 예, 일본, 이게 일본에서 뭔가 유행했던 그런 건가? 롯본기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가시면은 딱 보이실 거예요. 가운데 잘생긴 청년이 하는 약간 디저트.
잘생긴, 나는 잘생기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신두 시장을 길게 안 갔다 왔어요. 왔다 갔다 다 따져서 시장에 있었던 시간은 한 시간? 그리고 왔다 갔, 어, 그리고 한 두 시간 안쪽으로 그냥 갔다 왔고 되게 잘 놀다 잘 먹다 왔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내일 어디로? 꾸따로 넘어갑니다. 서핑을 배우러 갑니다.